보조기 길이가 그리 길지 않고 디자인 또한 심플하다 보니 다리를 움직이는 데 있어 그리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잠스트에서 등산 무릎 보호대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케이 시리즈 중 마지막인 이케이 원 무릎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이케이 원 무릎 보호대의 경우 소프트한 타입으로 나온 제품으로서 이케이 쓰리와 이케이 파이브 무릎 보호대보다는 착용면에서 훨씬 더 편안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케이 원 무릎 보호대의 경우 좌우 공용 제품이며 사이즈는 스몰부터 더블 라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 측정의 경우 본인의 무릎 중앙에서 위로 십 센티미터 되는 지점의 둘레를 재어 맞는 사이즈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오늘 더블 라지 사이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하러 같이 가시죠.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이 바로 잠스트에서 나오는 이케이 원 무릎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이케이 원 무릎 보호대의 경우 지금처럼 탈부착이 가능하고 무릎이 오픈이 되어져 있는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아래 들어가 있는 스트랩이 허벅지와 정강이의 압박력을 조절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케이 원 무릎 보호대는 이케이 쓰리 무릎 보호대와는 다르게 무릎 주변을 잡아주는 얇은 patella 패드는 별도로 들어가 있지 않으며 디자인 면에서는 이케이 쓰리보다는 굉장히 심플하고 무게 또한 가볍습니다. 다음으로 보호대 뒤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무릎 뒤편이 닿는 쪽을 살펴보시게 되면 피부 촉감을 최대화하기 위하여 천연 실크 추출 성분의 소재를 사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릎 보호대 양옆에는 무릎의 흔들림을 잡아주는 액티브 경량 지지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직접 좌측 기준으로 이케이 원 무릎 보호대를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앉으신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굽힌 다음 무릎이 위치하는 오픈된 보호대 중앙에 본인의 무릎이 위치하도록 한 다음 스트랩을 허벅지, 정강이 순으로 적절한 압박으로 부착해주면 착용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ek one 무릎 보호대를 제가 직접 착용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ek one 무릎 보호대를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ek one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고 걷거나 뛰어보면 보조기 길이가 그리 길지 않고 디자인 또한 심플하다 보니 다리를 움직이는 데 있어 그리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착용하기에는 괜찮은 보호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호대가 얇고 가벼운 소재라 압박력이 약할 것 같지만 직접 제가 착용해 봤을 때 압박력은 그리 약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케이 시리즈 중 이케이 쓰리, 이케이 파이브보다는 압박력이 약하긴 하지만요. 다만 아쉬운 점으로는 보호대 길이가 짧다 보니 옷 위에 착용을 하고 장시간 보행을 해보면 특히 이 보호대 측면 쪽이 자꾸 말려가지고 다시 착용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잠스트 ek one 무릎 보호대 제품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